사실 처음에 이 노래 선곡했을 때 감독님하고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저 그냥 선생님 파트를 객석하고 저랑 할게요 막 이랬었어요. 감독님 아 그러다 큰일나요 막 그래서 그쵸, 제 바람대로 안되면 어떡하죠? 그래서 그래서 이 한 소절이라도 여러분들 목소리 듣고 노래 시작하고 싶었거든요. 어딘지 아세요? 저 처음 태어나 아, 어, 어제 오늘 아직 미발표된 노래들을 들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공연 전에 어, 발표하고 싶었는데요. 생각보다 후반 작업들이 좀 길어져가지고 또 공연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완성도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팔 집이니까 그래서 어, 조금 미루고 대신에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드리고 그러면 좋겠다 그랬더니 주변에서 되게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 괜찮겠냐고. 그래서 어, 먼저 들려주고 싶기도 하고 괜찮죠. 그랬어요. 내가 아, 나는 믿으니까 막 그랬죠. 그래서 괜찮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들려드리고 있는데 처음에 들려드린 노래가 앨리스라는 아직 이번 Lovers 공연 때만 여러분들만 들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음, 처음에 그냥 노래한다고 했더니 관계자분들이 진짜 반대했거든요. 너가 세상 무서운지 모른다고? 안 된다, 위험하다, 유출되면 어떡할래. 그래서 잠깐 고민하다가 그래도 너무 먼저 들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고집 피우고 어 제가 그냥 나는 Lovers 공연 오는 분들 믿기 때문에 그냥 꼭 들려주는 방편으로 어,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고집을 부려서 여러분들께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어, 처음에 연인 들려드렸잖아요. 이미 공개가 됐죠. 그 앨리스랑 V는 오늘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죠? 어, 아닌가? 어디서 들으셨지? 어, 여러분들을 믿는다고 했는데? 제가 이 공연을 원래 처음 준비할 때 이 노래를 사실 여러분들하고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감독님이 말이 안 되죠. 제가 어, 이제 여러분들하고 막 부르고 싶다고 그냥 그러다가 어, 안 됐는데 공연 때 이 노래 시작하기 전에 그래도 조금이나마 불러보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렸었는데 오늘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가사 알아요? 네! 진짜요? 네! 그럼 어디 제가 여기부터 해볼게요. 마음을 열어요. 하나, 둘. 그러다가 앨범을 어, 아, 이러다가 공연을 제대로 못하겠다 그런 판단을 하게 되어서 딱 이 일 년 동안 준비한 이 공연을 정말 잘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앨범을 좀 미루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근데 공연 때 들려드리고 또 노래 같이 하고 싶었던 노래들이 몇 곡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앨리스, 뭐 V, 연인 뭐 이런 노래인데 그래서 큰 결심을 했죠. 그냥 부릅시다. <laughs> 제일 먼저 들려드리고 싶다. 누구보다도 나를 직접 찾아와 주셨으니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했더니 이제 처음에 다 반대하죠. 위험하고 막 유출도 그렇고 당연하죠. 유출되겠죠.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럼 나왔을 때 어떡하려고 그래서 뭐 어차피 지금은 연인도 그렇잖아요 지금. <laughs> 어, 왜 없나? 멜로망스만 일 위 하고 있고.
음, 아니 이제 그렇게 한 치 앞도 모르는 동환아 좋아? 너 하나만 물어볼게. 동환아, 너, 너 팀이 좋아? 형이 좋아? 야 동환아, 야 축하해. 너 지금 삼 등으로 떨어졌대. 야 빨리 와, 빨리 만나자. 연인아. 하, 그게 아, 그래서 진짜 큰 결심을 하고 저는 그 순위랑 이게 잘 되고 안 되는 게 뭐 중요한 건 딱 한 가지겠죠. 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냐 없냐인데 당연히 그건 너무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열심히 곡 작업하고 앨범 작업하는 건 그래도 한 분이라도 내 음악을 더 듣고 어, 더 필요한 사람에게, 더 위로가 되는 사람에게 어, 전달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준비를 하는데 그게 더 안 되면 안 될수록 속은 상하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저는 이 공연에 모인 분들이 분명히 필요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신곡인데 알지도 못하는데 필요하다고 판단할 때 끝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제 그러면 바깥에도 틀자고. <laughs> 그래서 그러면 바깥에도 틀죠 뭐. 그래서 이제 일이 커졌죠. 제가 일 벌리는데 일 등이거든요, 진짜. 그래서 바깥에 틀고 극장 안에 틀고 조금이나마 듣고 같이 놀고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 마음이 조금 힘들었던 분들은 좋아지고 또, 또 좋았던 분들은 더 좋아지고 그러길 바라는 마음으로 신곡을 들려드렸는데.